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9일 금요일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기억법 이어서 또 공부해 보겠는데요. 여기 지도에 보시듯이 이 지도는 어디 지역일까요?
서울 지역, 아니 저기 뭐야, 경기도,
서울과 서울을 중심으로 이렇게 둘러싼 어디?
경기도, 경기도.
예, 경기도 지역이죠. 자, 그래서 서울과 경기도를 포함한 뭐 크게 얘기하면 수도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빨간 선으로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했어요. 요거를 중심으로 이제 서울 빼놓고 이쪽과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오른쪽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경기 북동,
경기 북동,
경기 북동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북동,
그 다음에 이쪽 왼쪽은 경기
경기 남동,
서남,
서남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경기 서남.
그래서 경기 북동은 번호로 치면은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일까요?
200번부터 299번까지.
200부터 209,
99,
299번까지.
까지.
예. 경기 서남 지역은 300번부터
200,
399,
399번까지예요. 그래서 경기 서남의 100개의 장소, 또 경기 북동의 100개의 장소를 공부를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지금 우리 이 경기 북동의 100개의 장소 중에서 최근에 지금 공부하는 데가 몇 번대예요?
220번대
200,
예, 220번대죠.
파주.
201번에서
220번대. 제가 유튜브에다 올릴 적에 그 제목을 220번대라고 해서 이렇게 올려드렸을 거예요.
아, 파주가 아니라 포천, 연천, 동두천.
자, 그래서 220번대 하면 220에서부터 몇 번까지?
229번.
229번까지.
229번이에요. 그럼 220번대에 해당되는 지역은, 지명은 3개가 있어요.
포천, 연천, 동두천.
포현동,
맞아요. 포천,
연천, 동두천.
포천, 연천,
연천, 동두천, 동두천, 동두천,
또 하나 여기 있는 여기 동두천.
동두천.
동두천,
동두천. 잘 안 써지네요. 예, 그래서 포천, 연천, 동두천 하니까 이거 앞자만 따면 뭐가 돼요? 포, 연 이렇게 되죠.
포현동.
그래서 여기 지도에서 지금 보면 포천은 여기 있어요.
포현동.
여기 동두천이에요. 그러면 연천은 어딜까요? 번호로 얘기해 보세요.
3번 연천이에요.
예, 여기 3번이 바로 그 포천, 연천, 동두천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가 되겠죠. 이게 포천, 연천, 동두천이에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220번대는 여기 저기인데 지금 우리가 주로 다루는 것이 아마 포천이 이 중에서 가장 그 뭐랄까 그 크기라고 할까 이런 지명도가 여기가 많이 높을 거예요. 포천이. 그래서 포천에 관한 그런 것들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220번대고 그 다음에가 이제 230번대인데 230번대는 여기 의정부예요. 의정부. 자, 의정부 위로 2번이 있고 밑으로 남양주가 있네요. 2번은 뭘까요?
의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양주.
그렇죠. 양주죠. 위에 있으니까 북양주라고 해야 할 텐데 북양주라고 안 하고 그냥 양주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제 양주가 있으니까 밑에는 남양주라고. 그런 거 좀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서울에서 경기 북동 지역에 가장 가까이 있는 아주 조그마한 요 4번이 있어요. 여기가 뭐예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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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구리시는 그 지자체 규모가 아주 작아요. 여기 보면은 양평이 있죠. 양평은 이렇게 넓어요. 이게 아마 25분의 1이라고 하던가 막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작은 부분인데도 이 구리가 또 이렇게 그 차지하는 그런 위상이 높아요. 특히 여기 구리는 고구려 그 여러 가지 역사적인 거와 많이 관련이 있어요. 여기 그 아차산이라든지 고구려 대장간 마을이라든지 뭐 광개토대왕,
광개토대왕.
저기 동상도 있고 한 그런 곳이 바로 구리시에 있어요. 그래서 구리시는 굉장히 그 고구려 때 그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그것을 지자체의 어떤 그런 상징으로 생각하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 구리예요. 철기 문화, 고구려 시대 때 그 철기 문화권이 여기에 아주 많이 발달돼서 그런 유적들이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이름이 구리라고 돼 있어서 우리 금속 있잖아요, 금속.
네, 구리 있어요.
철 뭐 이런 거, 금 뭐 이렇게 알루미늄 뭐 해갖고 그런 광물의 이름에서 구리가 나왔나? 그래서 이렇게 철기 문화하고 그런 거 관계가 있나? 하고 그냥 어리석은 생각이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면 그런 생각을 갖고 그냥 이 구리시에 대한 거 뭐 고구려 대장간 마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광개토 대왕, 동상이라든지 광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연상을 했는데, 그래서 구리시가 어떻게 해서 그 이름이 공교롭게도 그 철기문화권하고 관계 있는 그런 것들이 됐을까, 혹시 그런 데서 연유된 건 아닐까 하고 찾아봤더니 그건 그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다르더라고요. 구리시는 그 마을이 있는데 마을에 어떤 그 두 개의 마을을 합해갖고 구리라고 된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 구 뭐뭐 마을, 그다음에 리 뭐뭐 마을 해갖고 둘이 합쳐서 갖고 구리라는 이름을 지은 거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금속 구리 그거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 4번이 구리시인데 아주 작은 면적이에요. 면적도 여기 그림에서 보면 벌써 엄청 작아요. 여기 다시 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 조그만하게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구리라고 쓰긴 썼어요. 지금 썼는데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고 해서 저게 있죠. 여기 지금 보면 양평이 이렇게 넓은데 구리는 요만큼이에요. 그래서 거의 25분의 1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구리, 하남, 여기 6번은 뭘까요?
어,
광주,
예, 구리, 하남, 광주 얘네들이 240번대예요. 240번대. 구리, 하남, 광주. 그 다음에 여기 가평하고 양평. 여기 5번이 가평이에요. 춘천에 조금 더 가까워요. 조금 더 위에 있어요. 북쪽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250번대예요. 가평과 양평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천이 있어요. 이천 옆에 여기 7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7번이 뭘까요?
여주예요. 여주.
여주,
네, 여주예요. 여기는 뭐가 유명할까요?
쌀이 유명해요.
쌀, 쌀이
네, 쌀 유명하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지역 공부할 때 여기 유명한 장소가 하나 있는데 세종대왕 능이 있어요.
세종대왕, 세종대왕 능도, 세종대왕 능이 있어요.
세종대왕 능을 영릉이라고 그래요. 영릉. 그 영릉이 여주에 있어요. 여주에 영릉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법하고 연결해갖고 그러면 여주에 있는 영릉은 몇 번일까요?
260번.
260번.
260번,
260번. 어떻게 기억을 했을까요?
환갑잔치를
세종대왕이 여기서 환갑잔치를 하신 거예요. 영릉에서. 물론 실제는 아니겠죠. 근데 우리가 그 장소 번호를 기억하기 위해서 세종대왕과 링크를 시켜서 그렇게 상상을 한 거예요. 여주에서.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아까 여기 광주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주 이천, 그 다음에 여기 성남이 몇 번이에요?
성남 270번.
네, 270번대예요. 자, 우리 대전하고 여기 이렇게 경기 북동 지역에 많은 그런 도시들이 있는데 대전하고 같이 자매결연을 맺는다면 어딜까요?
성남이에요, 성남.
네, 성남이죠. 왜냐, 성남이 지금 얘기했지만 뭐예요? 성남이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 270번대예요.
270번.
70번.
270번대. 그런데 우리 대전은 어떻게 돼요?
870번.
870번.
네, 870번대예요. 그래서 같은 70번대잖아요. 그래서 자매결연을 맺었다고 한 거예요. 여기 2번으로 붙었으니까 경기 북동 지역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8이라고 붙었으니까 어디를 뜻해요?
음, 대전.
대전 충남을 뜻하죠. 그래서 여기가 그런 의미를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서는 여기 이제 마지막 8번이 어딜까요?
오산,
예, 오산이에요. 오산. 수원 바로 밑에 오산. 오산, 평택, 안성해하고 여기가 전부 다 290번대에 해당이 돼요.
90,
290에서부터 299번까지.
299번.
이렇게 경기 북동 지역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잠시 훑어봤고요. 그다음에 네, 그래서 우리 지금 경기도에서 여러 가지 그 명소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여기 첫 번째가 지금 여기가 200번대예요. 200번대. 자, 200에 여기서 209번까지. 자, 200에서 209번까지. 여기는 지역이 어딜까요? 그 지역 이름을 얘기하면?
고양시, 고양시.
예, 예, 고양시예요. 여기 위에 올라볼까요? 고양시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서 금메달을 따가지고 간 곳이 있어요.
국제 전시장, 킨텍스.
예, 예, 국제전시장. 다른 말로 킨텍스라고 그래서 잘 알려져 있죠.
킨텍스?
예.
음,
예, 올림픽에서 딱 1등 금메달을 따가지고 그 올림픽 선수들이 여기 국제전시장 킨텍스로 간 거예요. 이번 그 파리 올림픽에서도 금메달 딴 선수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선수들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영화 찍은 데가 있어요. 여기서.
아, 저기 뭐야. 행주산성.
예, 행주산성이에요. 행주산성이 예, 영화를 찍었어요.
음,
007 영화 찍었는데 여기 누가 등장할까요?
음,
제임스 본드.
제임스 본드랑 또 누구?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선수 그런 뭐랄까 인물들이 스타들이죠. 그런 스타들이 와서 여기 와서 영화를 찍었어요. 행주산성에서. 그래서 행주산성이 몇 번이라고요?
207번이에요.
207번.
207번이에요. 행주산성 하면은 우리가 역사적인 인물로 누구를 기억해요?
권율 장군.
예, 맞아요.
권율 장군.
권율 장군이 여기서 일본군들을 갖다가 아주 뭐랄까 크게 물리쳐요. 그래서 승리를 거둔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이 승리를 거둔 그 근원적인 뭐랄까 기반이 바로 뭐예요? 아낙네들이 치마에다가 막
행주치마야 돌로
돌을 집은
해서 그 돌로 일본 그 외적들을 물리친 거잖아요.
음, 음,
그런 것이 그런 뭐랄까 스토리가 있는 곳이 바로 여기 행주산성이에요. 이 행주산성에서 뭐 했다고요?
영화를 찍었어요.
영화를 찍
영화를 찍었어요. 그래서 몇 번이에요?
207번.
207번이에요.
207번인 거예요.
7번.
7번.
7번. 007하고 연속해가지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파주시에 가는 게 나오네요. 자, 여기에서 뭐를 여쭤볼까요? 학폭이 일어난 장소가 어딜까요?
네, 그죠.
학생들이 수학여행 갔다가 거기서 막 싸웠어요.
아, 파주 출판 문화단지예요.
예, 맞아요.
출판문화단지.
파주 출판문화단지에서, 출판문화정보단지에서 학생들이 싸움이 벌어졌어요. 막 책 내가 서로 보겠다 막 이렇게 옥신각신 하다가 그런 일이 발생했는데 실제로 여기에 약간 그런 싸움과 관련된 일이 우리 뭐랄까 사건이 있었어요.
음, 네, 드로킹 사건.
그 정치 그 뭐랄까 댓글 사건 그거를 이 출판문화단지 여기에 그 느릅나무 출판사인가 그 대표 김동원이라고 한 사람이 여기서 이제 그런 매크로를 이용해 가지고 대선 그런 그 조작을 해요. 댓글 사건을. 그래갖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되는데 아주 크게 기여를 해줘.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한 것을 이제 그 뭐랄까 우리가 그런 역할을 했으니까 대우를 해달라 해갖고 내세운 게 뭐예요?
일본 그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줘라 그런 얘기예요. 달라고.
음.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가 거절을 한 거죠. 그거 그러니까 댓글 해가지고 내가 된 건 된 거고 그렇게 한 거는 뭐 큰 저희가 아니다라고 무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뭐랄까 화를 품은 거죠. 내가 이렇게 댓글 저기 해가지고 당선되게 했는데 나를 이렇게 한단 말이야 해갖고 거꾸로 그 고발을 해요. 그래서 고발한 거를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댓글 조작이 실제라는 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었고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여기 감옥에 갇힌 사람이 여기 있어요, 지금 우리 여기 중에.
국영수. <laughs>
<laughs> 그래갖고 이제 풀려나긴 했지만 아무튼 그런 일이 이 파주 출판문화단지에서 있었어요. 여기가 몇 번이라고요?
200, 217번.
네, 217번이에요. 학폭이 일어났어요. 17번. 자, 그 다음에 또 황희정승이 빼빼로를 먹었어요. 어딜까요?
211번.
1번.
그 211번인데 장소 이름이
이게 반구정 황희정승.
211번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예, 맞아요.
반구정.
반구정이에요. 반구정.
반구정.
반구정은 황희정승이 나중에 이제 관직에서 물러나고 일상 저기로 돌아왔을 때 갈매기와 벗하면서 지내면서 살겠다 하는 그런 정자를 지었는데 그 정자 이름이 뭐예요?
반구정이요.
반구정이에요. 이 반자가 짝반자예요. 우리 한평생을 같이 살아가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짝이라고.
반려자. 배우자, 반려자 이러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동물과 식물도 자기와 한평생을 같이 한다 그래갖고 뭐예요?
반려식물,
반려식물,
반려견,
반려동물.
반려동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애완동물 뭐 이랬는데 애완동물의 수준을 넘어서 이제는 지금 뭐예요?
같이 산다 해서
반려동물,
반려견,
반려식물, 반려동물.
반려견, 반려식물 뭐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반구정은 누가 살았다고요?
황희정.
황희정승,
황희정승이. 여기서 뭐를 먹었어요?
장어,
빼빼로를 먹었어.
빼빼로를 드셨어요. 여기 장어가 유명해요. 임진강변에 있거든요. 임진강변에서 이제 장어구이를 드시고 난 다음에 후식으로 뭘 잡수신 거예요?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를 드신 거예요. 여기 이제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참 쟤네들 별 이야기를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건데 우리가 장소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런 스토리를 만든 거예요. 자, 여기 파주에 반구정이 있다면 강남에 뭐가 있어요?
압구정,
압구정.
네,
압구정이 있어요.
압구정동,
압구정이 있어요. 압구정 하면 누굴 떠올려요?
황희정승.
황희정승? 아니 저기
아니, 반구정이 황희정승이고 압구정은?
아니, 아, 압구정은 저기가 한명회.
네, 맞아요. 한명회라고 하는 아주 뭐랄까 하여튼 여러
한 명에 한 명에
재간꾼이라고.
가지 재간꾼이죠. 그래서 그 자기 딸을 갖다가 임금에게 이게 그 왕비로 보낸, 그래서 그 장인이 된 거죠.
머리가 몇 뻔했어요.
왕의 장인으로 3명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그 뭐랄까 치세라고 할까 그런 것들에 능한 그런 사람이잖아요. 태어날 때는 막 별 볼 일 없이 10달도 못 채우고 태어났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칠석동.
칠삭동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7달 만에 아마 태어났나 봐요. 10달을 채워야 되는데. 그래서 변변찮게 태어났는데 실제 살아갈 때는 막 그 처세술이 아주 능해가지고 왕의 그런 그 장인도 막 하고 그런 거예요. 자기 딸을 이렇게 줘가지고. 그런 사람이 바로 한명회.
한명회.
한명회가 이렇게 뭐랄까 나중에 정자를 짓고 살았는데 그 정자 이름은 뭐라고요?
압구정이에요.
압구정이에요. 한명회가 압구정이라면 황희정승은 뭐예요?
반구정.
반구정이에요.
그죠.
압구정이나 반구정이나 전부 다 그 갈매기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지은 정자들이죠.
소매.
자, 그래서 압구정은 그럼 몇 번일까요?
압구정은
서울의 강남구 압구정동 유명하죠?
22번, 22번이에요.
예, 22번이에요. 압구정. 그러니까 거긴 누가 살아요?
한명회가 살아요.
한명회가 살고 또
압구정.
22번이니까
둘리.
둘리, 아기 공룡 둘리가 살아요.
누구예요? 예, 아기공룡 둘리가 거기 또 있어요. 아기공룡 둘리가. 자, 반구정에는 아기공룡 둘리가 아니고 여기는 뭐가 있어요?
여기 반구정에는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가 있죠. 빼빼로. 여기 그래서 여기는 몇 번?
211번.
211번이고,
211번이에요. 빼빼로 하면은 11을 생각하셔야 되겠죠? 11월 11일 해서 그런 곳이에요.
네.
자, 그래서 쭉 얘기 드렸고요. 여기서 막 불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막 또 이렇게 대피하고 했던 장소가 있어요. 지난번에 저기 누구야, 우리 오늘 안 오셨나?
아, 임진강 폭포 어장.
오늘 안 오셨네요. 예, 임진강 폭포어장이에요. 여기서 왜 불이 났을까요? 병림쌤이 안 오셨네요. 이병림 선생님. 병림 선생님 그때 얘기해서 제가 빵 터졌었는데 여기서 왜 불이 났을까요?
낚시하다가, 낚시해서 장어를 굽다가 <laughs> 불이 났어요.
아주 저는 이제 낚시꾼들이 뭘 잘못해가지고 불났다고 했는데 그때 이병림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그 장어 굽다가 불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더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임진강 폭포어장. 여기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는 몇 번이라고요?
219번.
212번.
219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번 주에 했었던 포천, 연천, 동두천. 끝에 보니까 전부 다 천자가 붙어 있어요. 예, 3천이에요, 3천. 자, 그래서 220번 제일 먼저 여기 광릉수목원이죠. 예, 광릉수목원. 광릉수목원은 뭐로 유명해요? 유명한 새가 있는데?
흔학새.
큰악새가
흔학새.
크낙새. 예, 광릉수목원에 아주 유명한 그런 그 뭐 수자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그 저기 있죠. 예, 그래서 여기에 누가 갔어요?
이영자.
이영자가 갔어요. 이순신 갑옷 그런 복장을 하고 광릉수목원에 간 거예요. 큰 학생 보고 한번 나하고 겨뤄볼 참인가 하고 이제 여기에 나타난 거예요. 광릉수목원에. 그 다음에 여기 21번, 221번. 여기는 장소가 어디예요?
태풍 전망대.
태풍 전망대예요. 그래서 그 앞에 그러니까 실제 그 태풍이 오는 걸 이제 바라보고 뭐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 월남전에 참전한 그 부대 이름이 태풍 부대인데 그 부대들이 돌아와서 여기다가 이제 그런 전망대를 지은 거죠.
음, 월남전 참전
이제 이 태풍 전망대는 북한하고 가장 가까운 곳이에요. 여기가. 그런 곳이 바로 여기예요. 여기 누가 와서 공연할까요?
2AO
2NE1이 와서 공연해요.
2NE1이라고 하는 걸그룹이 와서 여기서 공연을 해요. 그럼 공연을 하다가 어찌 됐을까요?
공연하다가 다쳐서 21세기 병원에
공연하다가 부상을 입었어요. 다쳤어요. 뭐 삐끗했나 봐요. 그래서 어디를 가요?
21세기 병원에 갔
21세기 병원을 가요.
21세기 병원
그래서 여기가 몇 번이에요?
221번
221번.
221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띄어서 여기 할게요. 223번. 여기 누가 왔을까요?
마이클 조던이요.
네, 마이클 조던이 왜 왔을까요?
마이클 조던.
유엔 홍보를 하려고
예, 유엔 그 홍보대사로 세계 그 평화를 기리기 위해서 우리나라 아직 분단된 그런 국가잖아요.
홍보대사.
그런 국가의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종식시키고 여기도 빨리 평화가 정착돼야 된다 하는 그런 뜻으로 유엔에서 마이클 조던을 파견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그런 그 행사에 참여했는데 그걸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여기 장소 번호가 몇 번이에요. 그래서
223번.
223번
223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산정호수가 있네요. 산정은 무슨 말이에요?
산속에 우물이라고 했어요.
산속에 있는 우물.
산속에 있는 우물이에요.
산속에 우물.
그러니까 산이 있는데 그 안에 굉장히 큰 우물 같은 그런 호수가 있는데 경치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산정호수. 지난 시간에 아마 보여드렸을 거예요. 산정호수 하면 그런 그 유명한 것으로 그 호수 경치도 아름답지만 여기 또 뭘로 유명하다 그랬어요?
덕성
네,
적송이 나타나서
군락지.
맞아요. 잘 기억하고 계세요.
붉은 소나무.
적송군락으로.
음.
군락. 예, 이게 적송이라는 게 뭐예요?
붉은 소나무.
빨간 소나무.
붉은 적이죠.
붉은 소나무.
예.
빨간 소나무.
소나무 그 줄기가 붉은색이 나요. 그리고 소나무 잎사귀는 무슨 색이에요?
초록색.
초록색이죠. 그러니까 붉은색과 초록색이 있으니까 굉장히 이렇게 멀리서 볼 때 상당히 화려하게 보여요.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할 적에 크리스마스 트리 그 트리 색깔이 뭐예요?
빨간색?
트리가 빨간색일까요? 나무니까 녹색일 거예요.
초록색.
아, 녹색, 녹색.
녹색인데 거기다가 그 크리스마스 트리 할 때 많이 쓰는 식물이 있죠.
네. 그러니까 빨간색 말고. 식물?
그 식물 이름이 이거 빨간 꽃인데
아, 그거 있는데 이름 모르겠네.
안 써지지? 색깔이 지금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기를
포인세.
포인세치아 해갖고 이렇게 그 별 같은 모양의 그런 꽃이 있죠.
아, 음.
네.
꽃이라고 해야 되나? 잎사귀가 아주 거의 빨갛잖아요. 그래서 빨간 거하고 초록하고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게 크리스마스 때의 그런 그 뭐랄까 그 테마 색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빨강색하고 초록색하고 이렇게 곁들이면 항상 그런 분위기가 나죠.
음,
그래서 포인세치아 여기 적송군락이 바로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멀리서 이렇게 봤을 적에 초록색에 이제 빨간 그 나무 줄기가 보이니까 굉장히 장관을 이루는 그런 곳인데 여기가 어디라고요?
음. 산정호수.
한정호
산정호수라고 하는 게 산정호수. 산정호수에 사람들이 아주 경치가 좋아갖고 어떻게 왔어요? 여기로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는데
이사를 왔어요.
자기 집에 있는 짐들 다 싸가지고 이사를 온 거죠.
갖고 이사 왔
이사 왔어요.
예, 산정호수에.
네.
그래서 여기가 몇 번이에요?
224번.
224번.
224번이에요. 예, 그래서 산정호수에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고요. 그 다음에 225번이에요. 25. 25 하면 항상 뭘 생각하겠어요?
6.25를 생각하면,
6.25.
6.25 전쟁을 생각하세요. 6.25 때 일어났던 전쟁, 뭐 6.25 폭격기가 막 떨어졌다든지 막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사실 뭐 이렇게 긍정적인 개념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기억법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해시태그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동갈비촌이라고 하는 갈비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동갈비 해갖고 막 돌아다니면서 먹는 그런 갈비 뭐 그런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이동이 뭘까요?
이 동네 이름인 것 같아요.
이름.
동네 이름이에요. 여기 포천의 <laughs> 그 저기 지명인데 이제 뭐 1동이 있고 2동이 있고 그렇대요.
응.
그런데 여기 이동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그 갈비가 굉장히 유명하다네요. 그 이유가 이 인근에 이제 군부대가 많은데 군부대 자녀들 이제 강원도 쪽으로 보내고 난 다음에 이제 면회를 가잖아요.
음,
면회 갔을 적에 거기서 나와가지고 이 주변에서 이제 많이 식사를 하나 봐요.
음.
그런데 조금이라도 이제 좀 더 먹게 하고 여기 근처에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군 그 장병들한테 조금 더 푸짐하게 이제 해서 먹이느라고 이렇게 조금 다른 지역보다 아마 그런 면이 좀 여기가 좋은가 봐요. 그래서 이동갈비촌이 이동갈비라는 게 전국적인 브랜드가 된 거예요. 우리 뭐 안동 찜닭 뭐 이렇게 하듯이. 그래서 그 앞에 붙여 있는 게 저는 어떤 이게 여기 이동해갖고 돌아다니면서 먹는 건가 했더니 그게 아니고 여기 그 지역 이름을 따갖고 이렇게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동갈비촌. 여기가 몇 번이라고요?
225번.
225번.
220.
225번이에요. 225번. 그래서 군 병사들이 나와가지고 거기에서 이렇게 식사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블로그에 아마 그려놨을 거예요. 이동갈비촌. 자, 그 다음에 26번이네요. 26번 여기는 어디일까요?
일동 사이판 온천.
일동 사이판 온천이라고 있어요. 여기 근데 이제 온천이 유명한데 지금은 조금 퇴화되긴 했는데 예전에 굉장한 여기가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곳인가 봐요. 온천으로. 근데 이 온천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 이동갈비촌은 이동에 있어요.
일동에 있지.
이동. 여기는 일동이에요.
일동.
포천에 가면 일동도 있고 이동도 있는데 그 일동에 있는 아주 유명한 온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천하면 아마 일본이 굉장히 그 뭐랄까 알려진 그런 그 지역이거든요. 이제 일본의 그 화산이 많이 이제 나오고 용암이 분출되면서 온천 문화가 많이 발전된 게 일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어쨌든 그런 여기다 이제 대규모 그런 온천 시설을 지었는데 그 온천 이름이 일동 사이판 온천이라고 한 거예요. 사이판이 뭐 대만 뭐 이런 적인가요? 하여튼 그런 것을 뜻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이판 온천에 가기 위해서 뭐를 탄 거예요?
비행기를 탔어요. 비행기
비행기를 타고 간 거예요. 실제로 비행기를 타고 가지는 않았겠지만 우리가 이 장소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몇 번이라고요?
226번.
226번.
226번,
26번.
26번.
26 해서 26. 예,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아니, 그 일동 사이판 온천을 향해서 막 비행기가 날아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27번이에요. 예, 27번은 2층 버스를 타고 여기 박물관에 구경 왔어요.
무슨 박물관에
사람들이. 자유수호 평화박물관에 2층 버스를 타고 간 거예요. 이거 조금 잘 기억하기는 힘드실 것 같아요. 특징적인 그런 부분들이 적어서. 자, 그렇게 해서 여기 27번까지 좀 했고요. 자, 그러면 앞에 했던 것 다시 지도를 보면서 지금 했던 부분들 여쭤볼게요. 자, 막 사람들이 모여서 갈비를 먹었어요.
이동 이동관.
이동갈비천
이동갈비촌.
이동갈비편.
거기가 몇 번이에요?
225번.
225번. 225번.
225번 있죠. 그 다음에 그 막 가면은 막 여러 가지 그 공룡들이 막 왔다 갔다 해요.
전곡리 선사 유적지
네, 전곡리 선사유적지 몇 번이에요?
222번.
222번.
222번이었죠. 자, 그 다음에 마이클 조던이 그 유엔 평화대사로 와서 이렇게 있던 곳이 있었어요.
통일부 한반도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네, 그렇죠. 통일부 한반도 미래센터라고 하는 그런 곳에 마이클 조던이 왔어요.
통일미래센터
거기가 몇 번이에요?
223번.
223번.
223번이에요. 시간이 오늘도 거의 다 되려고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조선시대 그 임금들 순서로 기억하는 거 우리 해보자고 했는데 한 번도 이렇게 확인을 못했어요. 또 많기도 하고. 그래서 우선 첫 번째 1대에서부터 10대까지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1대는 당연히 아시겠죠? 누굴까요?
세종.
태조죠.
태조 이성계죠.
태조.
자, 그러면 10대는요?
연산군.
연산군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연산군이 폭정을 일으키면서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시간이 다 돼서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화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 나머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화요일 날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